오늘은 우리 뇌와 뇌에 영향을 미치는 음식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뇌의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우리가 먹는 음식이 뇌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 쉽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뇌는 우리 몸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정말 중요하고 신비로운 뇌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뇌의 대부분은 물입니다. 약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물로 되어 있습니다. 뇌에서 물을 쪽 빼면 대부분 지방 즉 지질인데요. 그리고 남은 것은 단백질, 아미노산, 미량 영양소, 포도당 같은 것들이 조금 남게 되죠. 이렇게 보면 엄청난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복잡하고 신기한 영양분들이 있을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단순한 조합으로 되어 있다는 것이 신기하기도 합니다. 뇌를 구성하고 있는 각 성분은 우리의 기분, 에너지, 그리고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점심 식사 후에 갑자기 무기력해지거나 늦은 밤에 긴장하게 되는 이유는 음식이 뇌의 지방에 미치는 영향 때문일 수 있어요. 그렇다면 뇌 건강을 지키기 위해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여기서 중요한 친구들이 바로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 지방산이에요. 이 필수 지방산들은 퇴행성 뇌질환 예방과 관련이 있어요. 이 필수 지방산을 지속적으로 드신다면 뇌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뇌의 염증은 알츠하이머 같은 퇴행성 질환의 발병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기억력 증진과 인지 기능을 개선하고 신경을 재생하고 보호합니다. 그래서 견과류, 씨앗, 그리고 기름진 생선을 챙겨 먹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이나 포화 지방 같은 나쁜 지방은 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잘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 뇌는 다른 장기들처럼 미세 영양소의 꾸준한 공급이 필요합니다. 과일과 채소에 들어있는 항산화제는 뇌를 보호해주고 비타민 비육, 비십이, 엽산 같은 미량 영양소가 없으면 뇌 질환이나 정신 기능 저하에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또 철분, 구리, 아연, 나트륨 같은 미량 미네랄도 뇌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해 뇌에 필요한 영양소에는 단백질과 아미노산도 빼놓을 수 없는 영양소입니다. 아미노산은 우리 기분, 수면, 집중력 같은 것에 영향을 주는 신경전달 물질의 전구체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우리의 기분이 달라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이별을 했을 때는 달달한 초콜릿을 먹으면 기분이 일시적으로 좋아집니다. 단 음식이 체내에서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의 수치를 높여주어 행복감과 기쁨을 느끼게 해줍니다. 빵이나 파스타 같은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에너지가 공급되어 집중력이 높아지고 기분이 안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작용이 있습니다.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혈당이 급격히 상승했다가 떨어지면서 피로감이나 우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퇴행성 뇌질환에 도움이 되는 오메가쓰리 지방산, 즉 생선이나 견과류를 먹으면 기분이 안정되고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되어 우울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과일이나 채소를 먹으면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에너지를 높이고 특히 비타민씨가 많은 과일, 오렌지, 키위 등은 스트레스를 줄여 기분을 좋게 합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하면 예민해지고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먹는 음식에 따라 기분이 달라진다는 것으로 인간은 거대한 컴퓨터 시스템이 아닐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작용은 음식에 들어있는 복합적 화합물들이 뇌세포에서 노르에피네프린, 도파민, 세로토닌 같은 물질을 분비하게 해요. 그 중에 아미노산은 뇌까지 가는 길이 순탄하지 않습니다. 이동하다가 손실되거나 여러 화학작용으로 다른 것과 화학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뇌의 영양분이 균형을 잡을 수 있을 뿐더러 기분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할 수 있죠. 여러분, 우리의 뇌는 우리 몸무게의 약 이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에너지 자원의 이십 퍼센트를 사용합니다. 이 에너지는 주로 탄수화물에서 나오는데 특히 포도당이 중요합니다. 전두엽은 포도당에 민감하니까 포도당이 부족해지면 정신 기능이 저하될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먹는 탄수화물은 모두 뇌에 좋은 영향을 미칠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집중! 탄수화물은 전분, 설탕, 섬유질로 나눌 수 있어요. 흰빵 같은 고혈당 식품은 혈액으로 포도당을 빠르게 방출해서 기분이 갑자기 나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흰빵이나 단 음식들은 자주 많이 먹으면 좋지 않습니다. 반면에 귀리나 콩류 같은 저혈당 식품은 포도당 방출이 느려서 지속적으로 뇌에 에너지를 공급해줘요. 그래서 귀리나 콩이 우리 몸에 좋다는 말을 많이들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음식은 뇌에 직접적이고 오랫동안 영향을 미친답니다. 여러분의 뇌를 위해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도움이 되셨다면 꼭 영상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영상 공유로 건강 한 그릇 대접해 보시길 바랍니다. 노인 냄새. 이 부위는 꼭 씻으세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노인 냄새를 예방하는 일곱 가지 방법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겨울철과 여름철 중 냄새가 잘 퍼지는 계절은 어느 계절일까요? 잘 모르시겠다고요? 가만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사람이 많은 전철에 계시다면 차가운 에어컨 바람 나오는 여름에 냄새가 많이 날까요? 아니면 따뜻한 히터가 나오는 계절에 냄새가 많이 날까요? 그렇습니다. 과학적으로도 살펴보면 온도가 올라가면 냄새를 유발하는 화학물질, 즉 분자의 활동이 증가합니다.
따뜻한 환경에서는 분자가 더 빨리 증발하고 공기 중으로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냄새 분자의 농도를 높여 우리가 냄새를 더 쉽게 감지할 수 있는 것이죠. 특히 버스나 지하철에서 노인이 옆에 앉거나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사시는 집에 들어가면 쿰쿰하고 쾌쾌한 노인 냄새를 맡아본 경험이 다들 있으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노인 냄새가 나는 원인과 노인 냄새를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보시면서 도움이 되거나 유익하시다면 영상 공유로 지인들에게 건강 한그릇 대접해보세요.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노화를 겪게 됩니다. 내가 아직은 젊은 것 같지만 이미 내가 살아온 시간만큼 노화는 진행되어 왔음을 느끼게 되죠. 노화는 다양한 신체 변화와 함께 냄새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흔히 노인 냄새라고 불리는 특유의 체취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노인 냄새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사랑하는 자녀나 손자, 손녀들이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오는 것을 꺼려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노인 냄새를 가만히 지켜봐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개인의 위생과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 노인 냄새는 무엇일까요? 노인 냄새는 과학적으로 노나나날이라는 화학 물질인데요. 이 물질은 피부에서 나오는 지방산이 산소와 만나면서 생기는 것으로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기름 분비가 달라지면서 더 많이 만들어지는 것인데요. 노나나날은 공기 중에 금방 퍼지고 약간 금속성의 쓴 냄새가 나는 특징이 있어요. 하지만 이 냄새는 대체로 건강 문제와는 상관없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다만 냄새가 너무 강하다면 위생관리 부족이나 건강 문제 때문일 수도 있으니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원인을 한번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쉽게 말하면 노인 냄새는 몸에서 자연적으로 나는 것이지만 지나치게 강하면 건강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재생되는 능력과 탄력이 약해지고 피부에서 나오는 기름 성분도 변합니다. 특히 불포화 지방산이 늘어나면서 산소와 만나 노나나날이라는 냄새의 원인을 만드는데요. 또한 남성이나 여성 모두 나이가 들면 성호르몬 분비가 줄어들면서 땀샘과 피지선 활동이 변해 체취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민감해지고 씻는 게 어려워져 위생관리가 소홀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땀과 피지가 피부에 쌓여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죠. 게다가 만성질환인 당뇨나 신장질환 같은 건강 문제로 영향이 있을 수 있고 건강에 따른 복용 중인 약물도 체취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 당뇨가 있을 때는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면 아세톤과 비슷한 냄새가 나기도 한답니다. 이렇게 호르몬과 건강 그리고 건강에 따른 약물 복용으로 냄새가 날 수 있지만 평소 식습관으로도 노인 냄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노인 냄새를 줄이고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첫째, 노인 냄새를 줄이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개인 위생 관리입니다. 따뜻한 물로 하루 한 번 샤워를 하여 피부에 남아있는 땀과 피지를 제거하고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특히 겨드랑이, 발, 사타구니처럼 냄새가 나기 쉬운 부위를 꼼꼼히 세정해야 합니다. 피부 자극을 줄이기 위해 천연 성분 비누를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과도한 화학 성분이 들어간 세정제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음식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체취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기름진 음식, 마늘, 양파 등의 자극적인 음식의 섭취를 줄이고 채소와 과일 위주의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고 녹차, 레몬, 생강차와 같은 천연 디톡스 음료를 섭취하면 체내 냄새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시중에서 판매하는 냄새 관리 제품도 유용합니다. 데오도란트나 섬유 탈취제, 체취 억제 크림을 활용하거나 노나나나를 중화하는 전용 바디워시를 사용하는 것도 효과적인데요. 라벤더 오일이나 티트리 오일과 같은 천연 오일을 희석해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넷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가벼운 운동을 통해 몸의 순환을 개선하고 땀을 자주 배출하면 체내 독소가 빠져나가 냄새를 줄일 수 있어요. 하지만 운동 후 땀이 피부에 남아있으면 냄새가 더 강해질 수 있으니 반드시 샤워를 해야 합니다. 다섯째, 생활 환경도 노인 냄새에 큰 영향을 줍니다. 집안 공기를 환기시키고 실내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공기청정기를 사용하거나 천연 디퓨저를 활용하면 실내 냄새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집안을 자주 청소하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여섯째, 땀이 잘 흡수되는 면 소재 옷을 입고 속옷과 양말은 물론이고 겉옷도 자주 세탁하고 갈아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구류도 주기적으로 세탁하고 햇볕에 말려 냄새를 없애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식사를 통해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냄새가 갑자기 심해지거나 특이한 냄새가 난다면 건강 문제일 수 있습니다. 자녀분들이 집이나 옷에 냄새가 많이 난다고 하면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의사와 상담하거나 정기 건강검진을 통해 체내 이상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 냄새 관리뿐 아니라 전반적인 삶의 질도 높일 수 있습니다. 노인 냄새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지만 적절한 관리와 예방으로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철저한 개인 위생, 건강한 식습관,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노인 냄새를 줄이고 더불어 건강과 삶의 질을 동시에 개선할 수 있습니다. 냄새는 단순한 위생 문제가 아니라 몸 상태를 반영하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으니 이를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건강하고 상쾌한 노년을 위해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도 건강 한 그릇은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오늘도 건강 한 그릇 맛있게 드셨다면 영상 공유로 지인들에게 건강 한 그릇 대접해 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